짠. 안녕하세요. 해피새아입니다. 여기는 구마모토예요.
안녕하세요.
안녕. 근데 내 카드 번호 나오지 그대로. <laughs> 여러분 쓰세요. 제 돈입니다.
다 왔다. 구마모토에 도착하자마자 먹을 음식은 바로 라멘집입니다. 구마모토에서 꼭 먹어야 되는 음식 중 하나인데 일본의 삼 대 라멘 중 하나가 구마모토 라면이기 때문입니다. 귀여워. <laughs> 예쁘게 돼 있는데 문맹이라 뭔지 모름. 엄청 많구나. 오.
唐揚げ。
ください. 귀여워. 언니 이 집이랑 잘 어울려요. 누가 이렇게 배터리를 저보다 많이 가져왔죠? <laughs>
저는 포토그래퍼입니다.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우와, 더 푸짐해.
가츠오부시 비싼데.
와, 춤을 춘다. 이 사람도. <laughs> 첫 번째로 갈 곳은 쿠마몬 스퀘어입니다. 거의 다 온 것 같은데. 여기구나. 와. 지금 세 시 공연을 보러 온 거거든요. 근데 벌써 사람들이 앉아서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. 와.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. 어이. 와, 대박! 노란색 옷 입었어요. 와, 끝났다.
저는 그런 걸 느꼈어요. 저렇게 쿠마몬도 열심히 일하는데 한국에 가서 정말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구나.
재밌었다.
이렇게 얼마나 잘하나라고 보면 <laughs> 조금 좀 그럴 수도 있는데 동심을 가지고 있으면 누구보다도 재미있게 볼 수 있어요.
맞아요.
그렇다고 합니다.
해피 쿠마몬! 저기 쿠마모토성 있어요. 우와, 되게 가깝구나. Amamiya.
아, 마미야.
여기입니다.
맛있겠다. 근데 이쁘다, 이거.
우와, 너무 예뻐. 메뉴판. 음. 우와, 엄청 달고 맛있어요.
안에 팥 같은 것도 있지 않아?
이제 디저트를 먹고 나와서 요 아케이드 거리랑 그리고 카와노무라라는 그런 예쁜 거리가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놀 건데요.
숨은 쿠마몬 찾기.
귀여워.
안녕.
<laughs> 언니 너무 마음에 들어요.
프사 바꿔주세요.
네, 좋아요. 나가사키 북스토어.
나가사키 짬뽕.
<laughs> 어, 저 얘 좋아하는데. 얘.
그냥 사진을 진짜 잘 찍어.
어떻게 이렇게.
세아가 이런 동네를 만들고 싶대요.
네, 저는 이런 동화 속 풍경 같은 걸 실제로 현존하게 만들고 싶어요. 제 장래 희망이에요. 이런 거 너무 귀엽죠? 끝. 다 끝났다.
책의 입장에서 세아를 봐보자.
와, 이거 귀엽다. <laughs> 써봐요. 부담스럽겠다.
<laughs> 정은이는 마녀가 됐다고 한다.
아닌데, 각설인데? <laughs> 저는 이런 거 어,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런 할배 스타일. 어, 거울 한 번만 대봐도 돼요?
응.
이거 바지 얼마게요?
얼마야?
삼십만 원.
와, 신난다.
네.
괜찮아. 왼종일 일하면 돼. 누가 마네킹일까요? 네가 좋아하는 빈티지 샵이야. 뉴욕에서 그렇게 <laughs> 이상한 옷을 잔뜩 샀던.
이거 너무 예쁘죠? 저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세아야, 너 이거 어울릴 것 같아.
그쵸? 귀엽지 않아요?
어, 그거에다가 치마 긴 거 있잖아.
네.
알프스 소녀 같은 거 하나 입어도 너랑 잘 어울릴 것 같아.
그러다 여기 있는 걸 다 사야 될 수도 있어.
이 거리도 이쁘네.
예쁜 카페랑 옷가게랑 이런 것들이 되게 많고 구마모토가 후쿠오카보다 시골이잖아요. 근데도 뭔가 훨씬 저한테는 더 깔끔하고 한적하고 너무 아담하고 예쁜 느낌이에요.
어? 안녕. 네코씨. 세아가 고양이를 쫓아냈어요. 못된 사람.
이제 요쪽에 좀 반짝반짝한 맛집 거리 같은 게 있어가지고 호텔 가는 길에 여기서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. 어떤 거를 먹어야 될지. 쿠마몬이다. 언니 쿠마몬이에요.
하루 종일 봐.
쿠마몬!
안녕.
귀여워. 여기가 쿠시카츠 파는 데인 것 같아요. 쿠시카츠가 언니 오사카에서 먹어봤는데 야채 튀김 같은 건데 진짜 맛있거든요. 맛있겠다. 사람 진짜 많다.
일드에 나온.
귀여워. 언니 저쪽에 이 바 저쪽 바깥쪽 바에서 먹을래요?
어, 그러죠.
거기가 더 예쁠 것 같아.
여기가 이쁘니까.
네네. 사람이 많아가지고. 짠! 네, 이렇게 앉았습니다. 언니 뭐 먹을까요? これ一つ、おでん一つ、と、あ、タコ一つ、エビ一つ、and これ、これ一つ。 주문 끝!
멋있어. 주문했어.
아, 제가 좀 하죠.
어, 일본어 많이 늘었는데?
뭔지 못 알아들었어.
じゃあ、銀糸のハイボールですね。
아,
失礼いたします。チーズとキスオーバでございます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너무 귀여우시다.
맛있지?
음. 우와, 가지가 진짜 촉촉해요. 해피새아의 추천 메뉴.
오스스메?
네, 오스스메.
가지 맛있어요.
피망, 양파, 고구마, 가지, 소세지, 콘옥수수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. 진짜 다 맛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먹었던 가지는 진짜 진짜 맛있었고, 약간 지금 방금 먹은 요 옥수수 있잖아요. 옥수수도 진짜 맛있었거든요. 이 추천 메뉴인 열 개짜리를 시켜서 드셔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, 이걸 드시고 나면은 사실 두 명이서 열 개만 먹으면 부족하니까 타코나 치킨이나 새우 이런 것들을 추가해가지고 몇 개를 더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새우.
야, 잘 먹었습니다. 제가 인사했습니다. 언니도 인사하시죠.
はい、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잘 먹었다.
배가 부르다.
네, 배가 터질 것 같아요. 벌써 밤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자러 갑니다.
편의점도 갈 거야, 난.
언니 혼자 가요.
같이 가죠.
알았어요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재미난 이야기거리들을 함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<laughs> 내일 다시 구마모토의 아름다운 장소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아우, 산만해. <laughs>